싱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삼월 삼십일 목요일입니다. 이제 삼월도 하루 남았습니다. 이번 주도 하루 남았습니다. 사월 일일이죠. 토요일입니다. 만남주선 모임을 시작하는 날입니다. 저희 방송이 결혼정보 방송이고 만남주선을 해드리는 방송이다 보니까 그 내용에 대한 히스토리가 이렇게 축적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버릴 건 버리고 개선할 건 개선하고 웃을 건 웃고 그러면서 방송을 진행을 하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공개권을 드리는 것은 이 명단이 이번 주 토요일 날 참석을 하게 됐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제가 공개권을 드리기 전에 또 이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느 여성이 전화가 왔습니다. 여성분에게는 아주 오래전에 이 남성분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죠. 이 모임에서 이렇게 잠깐 잠깐의 미팅을 이렇게 시켜드렸죠. 그런데 그분에 대한 뭐 미련이 조금 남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톡으로 연락을 줬는데 이 남성분이 연락이 왔더라고 합니다. 그래서 통화를 하고 이렇게 만남을 가졌는데 이 남성분이 꽃다발을 갖다 안기더라는 것입니다. 꽃집에 가다가 차를 세워놓고 꽃다발을 안기고 또 꽃집에 가다가 꽃을 보면 꽃다발을 안기더라는 것입니다. 만날 때마다 그러더라는 것입니다. 세 번을 만났다고 합니다. 세 번을 만났는데 이 남성분이 정말 좋다고, 너무나도 좋다고, 우리 만나보다가 한번 재혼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고, 너무나도 좋다고. 그래서 이 여성분도 재혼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인데 아, 참 이 사람이 싹싹하구나 그랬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 남성분을 예전에 소개해드리기 전에 매너가 좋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만 어쨌든 이 여성분하고 몇 번을 만났는데 이 여성분에게 세 번인가 네 번째 호텔을 가자고 졸라대더라는 것입니다. 나는 결혼을 할 사람을 찾고 있는데 서로 만나가면서 좋으면 호텔 하냐 하늘은 못, 못 나르겠냐고.
그런데 아직은 아니라고. 좋은 감정은 있어도 거기까지 갈 수는 없다고. 나이가 들어도 여자는 여자라고. 이렇게 함부로 마음을, 몸을 돌리는 사람이 아니라고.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남성분이 화를 많이 내더라는 것입니다. 나를 어떻게 알고 그러느냐고 말이죠. 정말로 화를 많이 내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존심이 많이 상한다고 가더니 연락이 끊겼습니다. 그래서 이 여성분이 문자를 드리고 드렸는데 그래도 대답이 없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화를 했다고 합니다. 반갑게 맞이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가 보다 하고 저녁에 문자를 또 돌렸는데 대답이 또 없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하고 인연이 아닌가 봅니다. 그러면서 문자를 보냈다고, 이별 문자를 보냈다고 합니다. 그래도 아무런 대답이 없다고 합니다. 그렇게 좋다고 난리를 치더니 말이죠. 그 순간으로 그렇게 마음이 변하더라는 것입니다. 이래서 사람은 계속적으로 만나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 육체적인 사랑 좋지요. 정말로 좋지요. 육체의 사랑도 정신에서 나오는 것이죠. 그런데 만나자마자 그 사랑을 요구하는 것, 그것은 어떻게 보면은 정신적인 사랑에서 멀어진 것이죠. 참 이런 면을 보면서 안타깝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공개군입니다. 아, 여성분 육십삼 세, 이분은 처음 참석하시는 분인데 또 오십팔 세 여성분이십니다. 이분도 처음 참석하시는 분인데 사진을 보니까 말이죠. 정말로 예쁘시더군요. 여성분 오십오 세, 뭐 젊으시고 예쁘시죠. 여성분 오십육 세 기업의 임원이십니다. 남성분 육십오 세 전문직종이십니다. 남성분 육십 세 되셨습니다. 전문직종이십니다. 남성분 오십칠 세, 이분도 전문직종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인간이 지속적으로 숙고하면 할수록 마음속에서 항상 이렇게 새롭게 채워지는 욕구와 욕망이 두 가지가 있죠. 바로 내 위에 있는 그런 빛이 빛나는 하늘과 내 안에 있는 도덕의 법칙이 있죠. 인간은 태양과 대지를 아는 것이 아니라 단지 태양을 보는 눈과 대지를 느끼는 손을 가졌다는 것이죠. 참 이런 분들을 보면서 내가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보면은 볼수록 아름다우면은 아름다운 것으로 끝나면서 그러면서 아름다움을 만끽을 하고 손으로 느끼든지 눈으로 느끼든지 해야 되는데 보자마자 호텔에 가자 어디를 가자 그렇게 좋다고 하더니 싹 돌아서 버리는 그런 남성이었습니다. 이런 남성은 미련을 버리셔야 됩니다. 진정성이 없죠. 이 만남이라는 것도 노가다 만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노가다 만남, 노가다 만남, 바로 이것을 가지고 노가다 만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만남이라는 것은 이제 나이도 나이니만큼 분위기가 있어야죠. 분위기도 있고 아, 서로 정말로 인격을 존중해 줘야 되죠. 그런데 인격을 무시하는 그런 만남을 가져서는 안 되죠. 참 안타깝습니다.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는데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참 오늘 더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만 이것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